암호화폐에 대한 단속이 강화됨에 따라 파생상품 거래에서 중국 사용자 금지. 암호화폐 거래소 후오비 글로벌 휴아비 글로벌이 중국 이용자들의 파생상품 거래 금지 조치에 들어간 것으로 알려졌다. 중국 암호화폐 시장 소식통으로 잘 알려진 콜린 우 기자는 후오비 거래자가 촬영한 스크린샷을 공유했다. 콜린 우 중국 정부가 비트코인 채굴, 거래 단속을 요청한 뒤 중국 최대 거래소 후오비가 갑자기 모든 신규 중국 이용자의 계약, 옵션 거래 개설을 금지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다. 거래소는 중국 관리들의 최근 발표에 따라 새로운 제한 조치를 시행한 것으로 보인다. 즉, 중국 내 이용자들은 이제 선물과 옵션 계약 부문의 포지션을 제한받고 있다. 이에 따라 중국 트레이더들은 가장 수익성이 높은 암호화폐 거래 부문에서 제외되고 있다. 앞서 보도했듯이 이천십구 년 이후 파생상품 거래가 현물 거래를 큰 폭으로 앞지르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사실이라면 이러한 제약이 암호화폐 현장에 엄청난 영향을 미칠 것이다. 한편 중국은 주기적으로 이런 종류의 성명을 발표하기 때문에 장기 보유자 대다수는 에프유디 공포, 불확실성, 의물로 해석하고 있다.